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이십사 년 일월 효과는 없고 환율이 유리한 조건으로 가지 않고 있어요. 종목의 문제보다는 거시경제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환율이 유리하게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환율은, 환율은 천삼백이십 원입니다. 환율이, 환율이 천삼백 원대가 다시 내려와야 외국인이 들어오면서 전체적인 국내 주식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해요. 개별 종목, 특이 종목이 상승은 하지만 전체적으로 시장이 환율 문제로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별 우리가 어떻게 할 방법은 별로 없어요. 주변 환경이 좋아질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내가 투자한 종목에 변화가 있는지 공부하고 큰 문제가 없다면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되고요. 진짜적인, 진짜로 내가 투자한 종목이 비전이 없거나 미래가 밝지 않다면 손절매를 하는 게 맞겠죠. 이런 때일수록 내가 투자한 종목이 진짜 미래가 있는지 없는지 공부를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물론 힘들죠. LG전자는, LG전자는 체질 개선을 하고 있는데, LG전자는 원래 가전을 팔던 회사예요. 가전이란 기업과 소비자가 거래를 하는 건데 LG전자가 비투비로 전환하고 있어요. 비투비는 뭐냐면 기업과 기업의 매출이 발생하는 거죠. 이 비투비 사업으로 전환을 하면 뭐가 좋냐면 불경기가 와도 경기를 별로 안 타고요. 안정적인 수익과 안정적인 매출이 올라옵니다. LG전자 주식은 지금 별로 안 좋지만 비투비로 많은 변화를 하고 있어요. 점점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LG전자는 씽큐를 키우고 스마트 라이프 솔루션, AI 이런 플랫폼 회사로 변하고 있는데요. 그 변화가 빨리 되면 그만큼 주식이 다시 재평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LG전자는 가전의 명가입니다. 그러나 가전이 명가이고 세계에서 일 등이라도 가전 때문에 주식은 상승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가전은 매력이 없다고 생각들 해요. 투자가들은. LG전자가 변하고 있습니다. 티비를 팔던 제조 회사가 플랫폼 회사로 대변신을 하고 있어요. 성과가 나오는 거로 알고 있는데 티비 보는 것이 즐기는 것으로 변화를 한다고 하고요. 웹 오에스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는데 실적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조 단위로 육성을 한다. 그러니까 금액이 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매출로. 웹 오에스 플랫폼 사업은 광고 사업이고 광고에서 수익이 들어오는 건데 이쪽 사업이 제조처럼 마진이 나쁘지가 않아요.
제조는 해봐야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대 마진인데 이 플랫폼 사업은 마진이 많을 때는 사십까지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업체로 전환하고 있고요. 현재 엘지 스마트 티비는 이억 대 이상 탑재가 되어 있는데 플랫폼 회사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거죠. 자기 회사 브랜드에만 멈추지 않고 타 회사에도 웹 오에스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생태계를 확대시키고 있는 거죠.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 시작은 미약했으나 점점 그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런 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LG전자가 이십사 년 대표님이 발표를 했는데 사업을 키우려고 결단을 내렸다고 합니다. 씽큐 에이피아이 사업 본격화를 하고요. 특정 웹 정보 다른 회사도 활용한다. 좀 개방한다는 거죠. 스마트 생태계를 확대하고 신사업을 발굴을 많이 한다는 얘기고요. 엘지 씽큐 기존 비투씨에서 이쪽도 비투비 기업 간 기업으로 확장을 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홈 씽큐로 수익을 낸다는 거예요. 씽큐 개방 생태계 넓힌다. 씽큐가 뭐냐면 가정에 들어가면 이 씽큐로 모든 게 다 연결되는 거예요. 연결되는, 어찌 보면 요새 핫한 에이아이라고도 할 수 있죠. 스마트홈에 들어가서 이 씽큐로, 씽큐 프로그램으로, 소프트웨어로 모든 걸 연결하는 그런 개념입니다. LG전자 대표님은 이십사 년 투자를 두 배로 늘린다고 발표를 했는데 구체적인 칠칠칠 트리플 세븐 성장을 주도하는 비투비, 비투비 아까 설명했죠? 고수익 사업으로 완전 확대를 시킨다는 겁니다. 올해 십조 원 이상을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전장, 냉난방, 공조, 빌트인, 인테리어 가전이라고 할까요? 빌트인이 유럽이 강한데 이쪽도 진출을 하려고 하는 거죠. 사이니지, 광고죠, 웹 오에스, 전기차 충전, 로봇에 올해 십조를 투자한다는 거죠. 투자를 두 배로 늘려서 매출을 급성장시키려는 공격적인 사업 계획을 잡고 있는 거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한번 밀어붙여 버리는 거죠. 엠엘에이와 파트너십으로 신사업 전국 무쇠한다. 성장 동력은 비투비로 가고 전장 사업이 있죠. 또 미래를 준비하는 AI 등 팔 대 기반 기술로 사업을 성장시킨다. 투자는 두 배로. 구체적인 목표 칠칠칠은 매출이 칠 퍼센트 성장을 시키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칠 퍼센트대 나오고, 그리고 기업 가치가 일곱 배가 오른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특징적인 건 일곱 배가 오른다는 거. 그럼 주식을 띄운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좀 더 주주 가치를 띄울 수 있는 그런 주주 환원책을 좀 펼쳤으면 좋겠어요. 주식 소각을 한다든지 배당을 더 많이 준다든지 이런 정책. 그리고 지금 LG전자가 루머로 물적 분할에 그 불안감이 있는데 물적 분할을 절대 안 한다, 이런 거를 주주총회에서 발표를 했으면 좋겠어요. LG전자는 신사업으로 전기차 충전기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미국에 본격적으로 공장에서 지금 생산을 한다고 합니다. 연간 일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미국 정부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전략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미국에 공장을 졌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제외가 되는 겁니다. 매출은 조 단위로 키울 공장을 가동한다고 합니다. 이 전기차 충전기 시장은 전체 시장 규모가 이백사십사조, 적지가 않죠. 지속적인 성장을 할 겁니다. 전기차 충전기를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기반을 다지면서 이백사십사조 시장을 장악한다는 계획을 잡고 있는 거죠. LG전자가 전기차 충전소 대한민국 순위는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그 다음 기아가 있고요. 현대차 압도적이죠. 에스케이도 사 등밖에 안 됩니다. LG전자가 이 전기차 충전소에서 대한민국에서 일 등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기차 이 보급 현황은 이렇게 급격히 오르고요. 전기차 충전도 오 년 후에는 백사십이조까지 성장한다고 합니다. 국내 시장도 한 이십오 년까지 삼조 원 예상을 하고요. 그러니까 급성장을 한다는 얘기죠. 글로벌 전기차 충전 인프라 시장도 보면은 지금 이십삼 년 아닙니까? 이십사 년. 이십사 년부터 지속적인 고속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전기차 시대는 분명히 와요. 둔화가 왔다 해도 이 충전 인프라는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성장을 할 것 같아요. 전체 시장은 오백사십조라고 하고요. 엘지, 에스케이, 롯데, 현대차, 한화, 지에스, 엘에스가 경쟁을 치열하게 할 것 같은데 지금 LG전자가 압도적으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거죠. 해외 진출도 활발, 성장세가 이제 보일 거다. LG전자는 지금 대한민국이 로봇 사업에 핫한데요. 아직까지 LG전자는 로봇 섹터 때문에 주식이 상승한 적이 없어요. LG전자는 이천십팔 년부터 로봇 사업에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천십팔 년도 산업용 로봇 제조업체 로보스타도 인수를 했죠. 로봇에서도 배송, 물류에 집중을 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폭발적인 시장 대비 성장을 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반려 로봇 출시 예고를 하고 있고요. 이 반려 로봇은 AI가 접목된 일상에서 만나는 로봇이라고 합니다. LG전자가 의료용 기기에 대해도 진심이에요. 이렇게 특히나 의료용 모니터에 강점이 있는데 이 강점 이유는 선명하고 화질이 좋기 때문이에요. 아무래도 수술을 하려면 화질이 좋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화질이 선명하고 좋아야 의사분들이 수술을 잘할 수 있는데 LG전자가 적수는 소니밖에 없다 합니다. LG전자가 압도적으로 일 위를 달릴 것 같아요. 간호 공간, 엑스레이, 검사실, 입원실 최적화된 솔루션을 제공한다고 하고요. 일반 티비보다 높은 기술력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LG전자가 매우 강점이 있는 거죠. 수술대, 이렇게 수술할 때 이 모니터를 쓰고 있는 거죠. 하지만 LG전자가 진짜 답답합니다. 주식이 꿈쩍도 안 하고 반대로 하락만 합니다. 미래는 밝은데 아무도 LG전자를 좋게 봐주는 사람이 없어요. 한마디로 인기가 없는데 이 년 전인가 엄청난 상승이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애플카 이슈 때문에 갔는데 아무래도 애플카가 하니 안 하니 포기를 했니 이러는데 최근 뉴스는 지금 자율주행차 기술 개발을 위해 필요한 인력을 충원했다고 합니다. 가속도를 붙인다는 거죠. 이십육 년도 출시 점차 가시화되고 있고요. 육십팔 대를 시범주행하고 있는데 여기에 운영하는 백육십이 명 운전자를 최근에 고용을 했다고 합니다. 애플이 애플카를 포기한 건 절대 아니죠. 분명히 이십육 년도에 한번 나올 것 같은데 나오면은 LG전자랑 현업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은 분명히 LG전자랑 많이 하느냐 적게 하냐 문제지 분명히 현업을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애플카가 나오고 현업을 한다면 지금 답답한 LG전자의 흐름은 급상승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애플카가 LG전자를 바람을 불게 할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긍정적으로 세상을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 애플카가 언제 나오느냐? 이천이십육 년이냐? 이십육 년 전에 현업하는 업체를 발표를 할 거예요. 그게 올해가 될 수도 있고 내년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참아야 되겠죠. 아니면 더 매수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LG전자의 미래 실적을 보면 이십사 년 오 퍼센트대 성장을 합니다. 팔십팔 조가 되고요. 영업이익도 성장을 합니다. 십 퍼센트대 넘게 성장을 하죠. 사 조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는 구십삼 조 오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성장을 합니다. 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는 거죠. 이십삼 년도 불경기가 맞지 않습니까? 물론 매출이 줄진 않았는데 영업이익도 줄지 않았어요. 성적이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나 주식은 안 갔다. 그러니 LG전자의 실적을 보고 미래 실적을 보면 실적에 비해 주식이 너무 인기가 없어 안 간 겁니다. 그러나 인기는 애플카가 바람을 불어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합니다. 실적은 괜찮아요. 지금 이 가격대에 있으면 안 되는 주식은 분명합니다. LG전자의 가치평가를 돈세영 스타일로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십오조 오천억이에요. 매우 매우 저평가입니다. 이십오 년 예상 매출과 영업이익으로 가치 분석을 했더니 오십일조가 나옵니다. 그럼 거의 두 배가 상승해야 되거든요. 지금 현재가 구만 사천칠백 원. 그래서 적정가는 돈세영 스타일로 하면 최소 삼십만 원대가 나와야 됩니다. 매수할 만하죠. 우선주는 십오만 원대가 적정가입니다. 미래 먹거리, 미래가 중요한데요. 기업의 가치는 자율주행차 전장부품 세계 일 위가 될 수 있고요. 십 년 동안 투자한 게 열매가 쏟아질 타이밍입니다. 티비 가전은 플랫폼 회사로 변하고 있고 로봇도 진심이고요. 아까 설명한 의료기 사업도 이제 실적이 나올 때가 됐고요. 시스템 반도체, AI, 차량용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도 자체 반도체를 만들 가능성이 많아요. 전기차 충전 사업 진출했죠. 그리고 미국, 유럽의 냉난방 비투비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LG전자 미래는 매우 밝아요. 그러니 지금 십오조 이 가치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오십조까지는 무난히 상승하고, 만약에 애플카가 바람이 불을 때는 저는 시가총액이 백조가 되는 시대가 분명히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엘지 대표님이 얘기한 지금 가치에서 일곱 배가 상승할 가능성이 많아요. 지금 가치에서 일곱 배가 최소 오를 그 위치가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돈세영 LG전자 우선주 투자 현황인데요. 보통주도 있지만 보통주는 뺐습니다. 저는 사만 이천칠백칠 원, 아직 평균 단가 아래입니다. 그러나 수익이 점점 줄어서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만약에 마이너스가 나면 저는 묵묵하게 조금씩 조금씩 주식수를 사만 주까지 늘릴 겁니다. 지금 삼만 이천 주 아닙니까? 저는 템버거 투자를 할 때 물량으로 공격을 합니다. 물량은 뭡니까? 주식 수입니다. 저는 주식수가 목표가 이제는 사만 주예요. 제가 이렇게 주식수를 늘리려는 욕심이 있는 이유는 대주주 십억이 오십억으로 상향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는 대주주에 상관이 없어요. 만약에 내려온다면 저는 묵묵하게 나의 신념대로 저가 분할 매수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할 거예요. 배당금이 이천 원을 주는 시대가 온다면 배당금만 한 육천사백만 원이니까 만족하면서 저는 투자를 지속적으로 할 생각이에요. 배당 수익률 사 퍼센트대. LG전자의 연봉을 보겠습니다. 연봉이 월봉이 아니라 LG전자가 이렇게 연봉을 보면 박스권에 갇혔습니다.
이 박스권이 이십 년 동안 박스권이 갇혔다고 봅니다. 기업은 열 배 정도 성장을 했어요. 기업이 성장을 안 했습니까? 성장을 한 거예요. 그럼 길게 보고, 물론 지금 인기가 없고 지금 주식은 매우 싸지만 언젠가는 인기는 무슨 이슈로 터질 수가 있어요. 그 이슈가 저는 애플카로 생각하거든요. 애플카 바람이 불면 여기 바람이 불 거예요. 바람이 불면 저는 여기서 바닥에서 일곱 배가 터진다고 생각합니다. 고점을 뚫을 거예요. 길게 보고 투자를 한다면 LG전자 묵묵하게 매수하는 게 맞을 겁니다. 저는 맞다 생각해요. 이렇게 크게 그려질 시대가 분명히 옵니다. 만약에 이런 주식이 이십 년 동안 정체했던 주식이 상승을 하면 최소 이 년을 상승하는 거예요. 이런 소형주 투자하고 틀립니다. 이런 박스권에 갇혔던 주식이 턴을 한다. 그럼 이 년 동안 오르는 거예요. 얼마나 오르냐? 한 일곱 배, 잘하면 열 배까지 오르는 겁니다. 그런 거를 먹어야 부자가 되는 겁니다. 저는 일곱 배 꼭 먹고 나올 겁니다. 욕심내서 한 열 배까지 욕심을 내고 있는데 가봐야 알겠죠. 그러나 지금은 분명한 거는 매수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애플카로 바람은 붑니다. 그러니 그런 신념으로 투자하시면 성공을 분명히 할 겁니다. 용기를 끝까지 가지시고요. 포기하지 마시고 백억 가자!